자, 그러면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자, 아이고, 잠시만요. 오, 채팅창. 어, 이게 자꾸 사라지는데? 음. 야, 자, 요렇게 녹화를 해야 되겠다. 자, 장중 수급 들어오는 거 거래량 몇만 주 이상 보시는 거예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자, 이거 수급을 보는 방법이 일단 지금 거래량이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거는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자, 어, 수급이 들어오는 거는 거래량으로 보는 게 맞아요. 맞는데 문제는 종목마다 생긴 게 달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라고 하면은, 자, 어떤 종목은 천만 주, 이천만 주가 터져야지만이 상한가를 가는 종목이 있고요. 어떤 종목은 몇십만 주뿐이 거래량이 없는데도 상한가를 가는 게 있어요. 자, 그 차이점은 뭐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뭐 때문이라고 알고 계세요? 정답은 바로 발행 주식수에 있습니다. 자, 보통 우리가 아, 이거는 너무 무거워, 어, 이건 좀 가벼워 라고 말을 하는 게, 자, 우선주들이 왜 이렇게 급등이 많이 나올까요? 우선주 애들은 발행 주식수가 전부 다 적어요. 자, 저기 에이치티에스에서 종목을 보게 되면은, 자, 삼부토건 지금 뜨고 있으니까 볼게요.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발행 주식수가 천주 단위로 지금 천만, 백만, 아, 천주, 천만, 백만, 천만, 일억, 일억 팔천만 주가 지금 발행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현대건설 우선주를 한번 볼게요. 자, 이거는 발행 주식수가요 구만 팔천 주예요. 발행 주식수 자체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호가창을 보더라도요, 이렇게 상당히 얇아요. 뭐 가격이 큰 이유도 있겠지만 어떤 거 보면은 여기에 막 십만 주씩 쌓여 있는 것들도 있어요. 그게 전부 다 발행 주식 수랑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남북경협주가 막 움직일 때 우선주들이 품절주라고 불리면서 전부 다 연, 연일에서 계속해서 상한가를 간 적이 있었습니다. 품절주에 대한 조건은 전부 다 발행 주식수가 작아서 소량의 거래량으로도 어, 물량을 잠가버릴 수가 있는 어, 그런 종목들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잠가버려서 품절이 됐다. 더 이상 살려고 해도 살 수가 없는 종목들이다. 자, 그러면은 나는 거래량이 어, 십만 주 이상, 잠시만요. 어, 거래량이 십만 주 이상을 나는 어, 수급이 들어온 거라고 생각을 해. 그래서 조건 검색식 자체에서 거래량 십만 주 이상에 대한 검색식을 넣었어. 자, 그런데요. 발행 주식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은 종목 한번 볼게요. 음, 아까 처음에 봤던 게 삼부토건이었나요? 네. 자, 삼부토건. 이거 일억 팔천만 주. 자, 얘가 십만 주가 나오는 거랑 현대건설 우선주 구만 팔천 주 발행 주식, 이거가 십만 주가 나오는 거랑은 어, 달라요. 기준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자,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자, 현대건설 우는 상장 주식수가 구만 팔천 주고요. 삼부토건은 상장 주식수가 자, 급이 격이 다르죠. 천주. 아, 일억 팔천이 아니라 천팔백만 주. 그 다음에 구만 팔천 주. 이게 단위가 천주로 돼서 헷갈렸네요. 자, 발행 주식수에서 어마어마한 격차가 있습니다. 자, 상장 주식수가 구십팔, 구만 팔천 주인데 십만 주 기준으로 볼게요. 거래량. 자, 삼부토건에서 십만 주 거래량이 터지는 회전율과, 그 이제 회전율이라고 하죠. 발행 주식수에 얼마만큼의 그 거래가 되고 있느냐가 이제 회전율이에요. 상장 주식수 대비 현재 거래량을 계산을 해서 회전율이라고 합니다. 그것을.
자, 예를 들어서 십만 주 거래량이라고 하면은 현대건설 우선주에 대해서는 십만 주라고 하면은 상장 주식수 구만 팔천보다 더 많은 거래량이에요. 회전율이 백 퍼센트가 넘는다는 거죠. 자, 근데 삼부토건 기준으로 십만 주 거래량은 회전율이 얼마 되지도 않는 주식 그 거래량이에요. 그러려면은 수급이 들어왔다고 볼 수가 없어요. 현대건설 우선주는 거래량이 들어왔다고 체크가 되겠지만 삼부건설 입장에서 십만 주는 수급이 들어왔다고 체크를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종목마다 발행 주식수가 워낙 다른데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수급 들어왔냐고 공통적인 분모를 찾으려면은 어떤 걸 봐야 되느냐 라고 했을 때 제가 드릴 수 있는 해답은, 자, 첫 번째. 자, 첫 번째는 회전율로 보는 방법. 오케이, 오케이. 자, 두 번째. 평균 거래량으로 보는 방법. 세 번째, 전일 거래량으로 보는 방법입니다. 이 세 가지가 어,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자, 그러면 어떻게 좀 더 설정을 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 검색 창을 이용을 해서요. 자, 시세 분석에서 거래량을 들어가시게 되시면은 여러 가지 거래량 기준들이 나와 있습니다. 아, 잠깐만요. 회전율 먼저 볼게요. 회전율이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시면 거래량 회전율이라고 있습니다. 거래량 안에 거래량 회전율이라고 있어요. 자, 회전율을 자, 백 퍼센트는 상장 주식수 대비 거래량, 그러니까 상장 주식수가 구만 팔천 주면은 구만 팔천 주가 백 퍼센트인 거예요. 근데 백 퍼센트까지 가기에는 거래량이 너무너무너무 이미 터진 상태이기 때문에 보통 회전율을 저는 어, 얼마만큼 보겠습니다. 한 일 퍼센트 정도는 일단 터진 상태를 나는 일단은 그래도, 어, 충분히 그 다음에 뭐 거래량이 터질 수가 있겠습니다. 혹은 한 십 퍼센트 뭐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게 거래량 회전율이에요. 자, 회전율 일단 임의대, 임의적으로 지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는 게 평균 거래량입니다. 자, 삼 분봉 기준으로 삼 분봉 기준으로 자, 거래량에서 거래량 비율을 들어가시게 되시면은 평균 거래량을 설정을 할 수가 있으세요. 자, 평균 다섯 봉 전 거래량에 대해 비해서 현재 거래량 삼 분봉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삼 분봉 평균 오 봉, 다섯 봉 전 거래량이 뭐 예를 들어서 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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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주에서 평균이 천주예요. 그런데 갑자기 여기에서 이백 퍼센트 이상이 터졌어요. 그러면은 이백 퍼센트면 이천 주죠. 계속 천 주씩 거래되던 거래량이 갑자기 이천 주가 터졌어요. 이백 퍼센트 이상이. 그러려면 그, 이 말인즉슨 평균적으로 되, 되던 거래량인데 갑자기 거래량 수급이 몰렸다. 어, 뭔가 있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전일 거래량 대비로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어디로 들어가냐면 거래량에서요. 거래량 비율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되세요. 대신에 설정 자체를 분봉이 아니라 일봉 기준으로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 전이라고 있습니다. 일봉 전 거래량, 그러니까 전일 거래량 대비해서 지금 현재 삼 분봉, 현재 봉에서 거래량이 얼마만큼 터졌느냐. 전일 거래량이 십만 주다 하고 했으면 전일 거래량 대비 현재 분봉이 장시간이 여덟 시간 반 동안 이어지는데 그 중에서 삼 분봉 자체가 전일 거래량 대비 삼 퍼센트 이상 터졌다 라고 하면은 이거는 어? 거래량 들어오네? 오늘 뭔 일 있나? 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딱 검색을 누르면은 하나가 뜨는데 현대 비엔지 스틸 종목이 뜨네요. 자, 분봉, 그 다음에 분봉을 이용해서 전일 거래량 대비 분봉 거래량이 얼마만큼 들어오는지, 그 다음에 어, 평균, 분봉 평균 거래량 대비 현재 거래량이 얼마만큼 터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 거래량 전체 합이 전체 발행 주식수 대비 회전율이 어, 몇 퍼센트가 지금 나오고 있는지. 회전율은 조금 더 낮춰볼게요. 회전율 솔직히 십 퍼센트까지는 안 보고 있어서. 음, 지금은 이제 삼 분봉 기준으로 없는 거예요. 다음 봉에 또 나올 수가 있겠죠. 짜짜짜. 자, 이 세 가지로 보는데, 자, 거래량이 터졌다고 해서 다 올라가는 건 아니죠. 현재 거래량이 평균 이상으로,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는 거래량인지 밑으로 내려오는 거래량인지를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추가할 수 있는 방법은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가격 조건에서요. 주가 등락률에서 현재 봉이 자, 시가 대비 종가가 영 퍼센트 이상이다 라고 하면은 일단 최소한, 어, 하락은 아닌 거죠. 근데 이게 만약에 어, 사라졌어. 자, 삼 분봉 기준으로 영봉정 대비 시가 대비 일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는 종목 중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는 거, 지금 상승하면서 거래량이 터지는 거 찾아주세요 라고 진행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것까지 포함을 시켜서 검색을 딱 해보면 지금 현대사료가 지금 뜨네요. 이 시간 현재 현대사료 지금 막 떴던 거죠. 현대사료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대사료 봅시다. 지금 어, 너 자꾸 바뀌지 마. 내가 지금 이거 설명하잖아. 자, 현, 현대사료가요, 현재 지금 이렇게 분봉상에서 시가 대비 일 점 구오 퍼센트가 지금 올라오면서 거래량이 보시면은 거래량이 평균 거래량보다 이백 퍼센트 이상 터졌고요. 그리고 얘가 전일 거래량이 전일 거래량이 이만 구천 주였는데 지금 현재 본 거래량이 이만 사천 주예요. 전일 거래량 대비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가 지금 이 삼 분봉에서 거래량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지금, 어, 현재 매수세가 많은 종목들을 보는 방법입니다. 죄송해요, 자동님. 다음부터 조심할게요. <laughs> 애교로 들으셨다니. 자, 자동님, 뭉치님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거래량으로 보는 것이 아니다. 아, 그 거래량 십만 주 이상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다. 종목마다 발행 주식수가 다르기 때문에 거래량을 보는 방법은 회전율, 그 다음에 평균 거래량, 그 다음에 전일 거래량 대비 분봉 거래량으로 보는 것이다 라고, 어, 제가, 어, 해답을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여기 지금 설명한 거 관련해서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오키오키. 아우, 이해력들이 다들 좋으셔가지고 설명한 맛이 나네요.